안녕하세요. 6시내다육입니다. 네, 여러분 오늘은 제가 이제 꽃을 좀 설명을 드리려고 합니다. 다육식물도 여러분들에게 좋은 정보를 좀 드리고 있지만 또 제가 키우고 있는 또 일반적인 또 식물들도 여러분이 또 키우고 있는 아이들이 많을 것 같아서 함께 또 공유를 해드리고, 제가 이제 다육생활을 또 하다 보니까 일반적인 또 꽃 식물에도 관심이 또 많이 생겨서 저는 이제 마당에서도 이것저것 또 꽃을 한번 키워보고 있는데요. 좋은 품종들이 있을 때마다 여러분들에게 좋은 정보들 또 함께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장 또 많이들 키우시는 이 꽃 종류가 제라늄이 아닐까 생각이 들어요. 이 제라늄은 이렇게 꽃이 한 송이씩 아주 그냥 풍성하게 피어나는 꽃이어가지고 굉장히 집안에서 키우기에도 너무 좋고, 이제 다육식물은 집안으로 들어가기가 참 어려운 식물이잖아요. 실내에서 키우는 식물이 아니라 되도록이면 실외, 아무리 못해도 이제 베란다 정도에서는 <laughs> 키워야 되는 식물이기 때문에 가끔은 이렇게 좀 집에서 꽃을 볼 수 있는 그런 식물들이 좀 그리울 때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조금 무난하게 키울 수 있는 제라늄을 여러분들도 한번 키워보셨으면 하는 마음에 오늘 준비를 한번 해봤습니다. 제라늄은 이제 키우면 키울수록 다육이처럼 굉장히 목질화가 잘 되는 품종이어서 굉장히 건강하게 잘 자라는 품종이고요. 지금 이렇게 우거져 있잖아요. 성장도 굉장히 빠르고 삽목으로 번식도 정말 많이 할 수 있는 게 일단 제라늄입니다. 제라늄은 물을 적당히 줘야 된다. 이게 사실 이제 정답이기는 한데 참 어려운 말이기는 하지요. 여러분들이 화분 안에 보세요. 제가 지금 물을 살짝 주기는 했는데 물을 주고 나서 이제 밖에다가 놓으면 요즘 같은 때는 굉장히 건조한 시기이기 때문에 물이 빨리 말라요. 한 이틀이면 또 물이 마르더라고요. 여러분들이 이렇게 손가락을 집어 넣어 가지고 쑥 넣었을 때 한 요 정도 마디? 네, 이 정도 마디까지 흙이 말라있다. 이럴 때는 그냥 충분하게 여러분들이 관수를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물도 좋아하지만 또 너무 과습이 되는 것도 좋지 않고, 그렇다고 또 너무 마르게 키우는 것도 아닌 것 같고, 어떻게 보면 좀 적당한 선에서 물을 줘야 된다. 이게 참 어려운 말이기는 하겠지만 아무튼 적당한 물 주기를 꼭 해줘야 되는 식물입니다. 너무 건조하게 그렇게 또 키우시면 안 되는 품종이에요. 제라늄은 굉장히 잎이 많이 생기는 아이들이어가지고요. 여러분들이 되도록이면 통풍을 위해서 밑에 있는 이런 잎들은 따주시는 게 좋아요. 잎을 따줄 때마다 굉장히 그 안에서 그 줄기들이 목질화가 되는데 또 도움이 될 수가 있기 때문에 요런 색깔이 조금 변한 잎들은 그냥 과감하게 잘라주시면 굉장히 새로운, 요렇게 보시면 새로운 이런 잎들이 진짜 많이 나오거든요.
보시면 요것도 제가 진짜 꽃을 피고 지고 피고 지고 요런 것들을 진짜 오랫동안 하고 있는 제라늄이에요. 이렇게 밑에 보면은 통풍이 안 되는 이런 잎들은 이렇게 색깔이 쉽게 황토색, 노란색 빛깔로 갈색이 됩니다. 이제 갈변 현상이 일어나는데 통풍이 안 될 때도 이런 현상이 일어나고 햇빛을 많이 보지 못할 때에도 이런 현상이 일어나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좀 실내에서 키울 때에도 햇빛을 좀 잘 볼 수 있는 그런 곳에다가 놔주셔야 됩니다. 제라늄은 제가 이제 좀 키워보니까 무엇보다도 정말 중요한 게 통풍이에요. 그래서 안에 있는 이런 잎들이 너무 우거지지 않도록 여러분들이 줄기를 잘라주시면서 목질화를 시켜주신다 생각을 하시면서 밑에 있는 이런 그 잎들은 그냥 과감하게 잘라주시면 굉장히 좋습니다. 그리고 꽃을 오래 볼 수 있는 방법이 있는데요. 이렇게 지금 꽃이 한창 피어 있잖아요. 꽃이 피어 있을 때 계속해서 이제 꽃을 보고 좀 지저분해질 때까지 그냥 놔두시지 마시고 이렇게 피어 있는 꽃들이 꽃이 진다 이렇게 생각이 들 때는 꽃대를 여러분 보세요. 이렇게 잘라내 버리시면 그 다음 꽃대가 올라와서 꽃이 피는 걸 도와줄 수가 있어요. 보시면 여기도 제가 한번 잘라줄게요. 이렇게 시들어진 꽃들은 잘라주시면 됩니다. 네, 이렇게 잘라주시면 이 밑으로 지금 새로 올라와서 꽃을 피우려고 하는 이런 꽃망울들, 네, 이런 꽃망울들이 굉장히 많이 있잖아요. 네, 요런 꽃망울들이 또 빠르게 올라와 가지고 꽃이 피는 거를 또 도와주기 때문에 시든 꽃들은 여러분들이 그냥 과감하게 잘라주면서, 네, 아이고, 잘라주면서 키우시면, 네, 좋은 팁이 될 수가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요 이제 한 뭉텅이, 요 한 뭉텅이가 꽃을 다 피우고 지잖아요. 그러면 이 꽃대는 그냥 밑에서 잘라주시면 됩니다. 지금은 한창 좀, 네, 꽃들이 피어야 될 요런 아이들이 있기 때문에 놔두지만 전체적으로 꽃이 다 지려고 할 때는 아예 여기 밑에 있는 부분들을 꽃대를 다 잘라주시면 훨씬 더 좋아요. 꽃이 아직은 예쁘지만 이제 조금 시들어가는 아이들이 있으면, 네, 이렇게 잘라주시면서 꽃을 계속 보시면 됩니다. 어이구, 어떡해. <laughs> 요거 잘라주었어요. 다른 거 잘라야 되는데. 네, 조심해서 잘라주시기 바랍니다. 아직도 꽃이 예쁘기는 하지만, 저는 이제 여러분들이 보시도록 요런 거, 네, 이렇게 잘라주시면서 꽃을 보시면 계속 꽃이 피고 지고 피고 지고 하면서 예쁜 모습을 볼 수가 있고, 또 이제 워낙 그 줄기 세력들이 좋은 아이들이어가지고요, 토피어리로도 키울 수 있는, 그러니까 외목대로 키울 수 있는 품종 중에 하나가 또 이 제라늄이 아닐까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제가 여기 안쪽에 한번 보여드릴게요. 짠짠짠짠. 요렇게 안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요 아이들이 삽목이 여러분 정말 잘 돼요. 뭐 다육이들도 삽목이 너무 잘 되지만 저도 이제 제라늄을 키우면서 너무너무 매력적이었던 게 요게 진짜 삽목이 또 엄청 잘 되거든요. 이렇게 새로운 줄기들이 올라오고 있잖아요. 이런 줄기들 여러분들이 그냥 잘라서 상토에다가 그냥 심어주시면 굉장히 새로운 뿌리가 내리면서 새로운 아이들을 많이 볼 수가 있어요. 그리고 뭐 번식도 여러분들이 아주 쉽게 또 시켜볼 수가 있기 때문에 필요하신 시기에는 이런 그 작은 아이들은요, 삽목을 한번 시켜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 저는 오늘 삽목을 하는 거를 여러분들에게 하나를 좀 보여드리기 위해서 네, 삽목할 부분을 하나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이제 너무 퍼지기 시작하면 수형이 너무 예뻐지지가 않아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어느 정도는 수형을 중심을 잡고 그 겉에서 이렇게 막 올라오는 이런 가지들은 쳐주시는 것도 네, 좋은 방법이 될 수가 있습니다. 와우, 어느 부분을 좀 잘라줄까요? 아유, 여기, 네, 여기를 저는 한번 잘라주면 좋을 것 같아요. 보시면 여기 이제 줄기가 여기도 이제 뭐 마디를 여러분들이 남겨두셔도 괜찮지만 저는 되도록이면 꽃대가 없는 거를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은데요. 저는 이미 지금 꽃대들을 다 물고 있어가지고 여기 이 부분을 네, 이렇게 잘라주도록 하겠습니다. 짠! 이렇게 가지를 잘라주었고요. 이제 삽목을 위해서는 잘라준 요런 부분들이 네, 물꽂이가 이제 잘 될 수 있도록 부분을 여기를 이렇게 네, 남겨두시고 잎을 따주시면 더 좋아요. 이제 그 물을 흡수를 하고 나서 물을 아직은 저장을 해야 되기 때문에 뿌리가 없잖아요. 잎을 이렇게 많이 잘라주시면 증산작용, 이제 가지고 있는 몸의 수분을 빨리 날리는 거를 방지를 해주기 때문에 이렇게 잎들은 여러분들이 잘라서 만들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이렇게 사선으로 많이 이렇게 네, 잘라주시면 훨씬 더 뿌리가 내려올 수 있는 공간들이 많이 생기게 되기도 하고 물을 또 빨리 흡수할 수가 있기 때문에 조금 더 빠르게 네, 삽목이 가능합니다. 이렇게 해가지고 제가 미리 준비를 좀 해봤어요. 상토에다가 물을 좀 많이 적셔준 아이이고요. 여기에다가 가운데에다가 이렇게 네, 들어갈 자리를 마련을 해주고 이렇게 네, 심어주시면 됩니다.
제라늄은 어느 정도는 좀 수분을 조금 유지를 해야 돼요. 뿌리가 내릴 때까지는. 그래서 이틀에 한 번 정도는 좀 풍성하게 물을 주시면서 촉촉한 감이 조금 사라지지 않도록 관리를 해주시면서 뿌리를 내려주시면 좋습니다. 지금 꽃대를 물고 있기 때문에 꽃이 아마 피지는 않을 것 같아요. 혹시라도 이제 꽃이 피면 꽃을 보고, 아니면 그냥 사실 이제 삽목을 위해서는 꽃대를 잘라주는 게 훨씬 더 좋아요. 왜냐면 꽃을 피우기 위해서 힘을 쓰기 때문에 아깝지만, 네, 저는 꽃대를 잘라주고 요런 모습으로만 삽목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한 2주에서 3주 정도 지나면 굉장히 빠르게 뿌리가 내리거든요. 그래서 제라늄은 요렇게 여러분들이 키워주시면 될 것 같고요. 무엇보다 정말 통풍이 중요한 품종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되도록이면 봄과 가을에는 통풍이 좀 잘 되는 곳에서 여러분들이 관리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물을 한번 너무 말리거나 실수로 물주기 간격을 너무 길게 해가지고 아우 물이 없다 이렇게 말랐을 때는요, 이 제라늄이 꽃을 피는 거를 정지합니다. 예, 개화가 정지가 됩니다. 그래서 가지고 있는 꽃들이 싹 다 시들어 버릴 수가 있어요. 그래서 혹시라도 물주기를 잘못 오랫동안 방치를 해둬서 꽃이 다 시들었다 할 때에는 너무 실망하지 마시고 다시금 이제 꽃대들 다 잘라주시는 게 좋아요. 새로 올라오는 꽃대들은 놔주시면 좋지만 시들어진 꽃대들은 다 잘라주시고 물 듬뿍 주시고 반그늘에다가 한 이틀 정도만 놓아주시면 다시금 잎이 조금 싱싱해지면서 꽃대가 다시 올라옵니다. 예, 지금 요렇게 꽃이 피고 있는데 꽃대들이 굉장히 많이 올라와 있죠. 요렇게 여기도 여기도 지금 꽃대가 굉장히 많이 올라와 있어요. 제라늄은 따뜻한 온도를 또 좋아합니다. 따뜻한 온도를 좋아하고 그 온도가 조금 유지가 되면은 정말 늦가을까지도 꽃이 피었다가 졌다 피었다가 졌다 진짜 꽃을 오랫동안 볼 수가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좀 그런 부분에 있어서 신경을 써서 관리를 해주시면 제라늄은 네, 정말 무난하게 또 키울 수가 있는 품종이 될 수가 있을 것 같아요. 네, 오늘은 또 제라늄에 대한 이야기를 해보았고요. 다육생활도 하시지만 이렇게 또 꽃 키우는 것도 좋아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제가 가끔 이렇게, 네, 제가 또 키우고 있는 아이들은 한 번씩 정보를 드리도록 할게요. 오늘은 여기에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